우리는 다 주님의 섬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신 것은 잠시 후에 있을 십자가 죽음으로써 제자들의 더러운 죄를 씻어주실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발을 씻어주는 것은 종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이요 주님이신 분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종의 자리에서 씻어주는 이것보다 더 있을 수 없는 일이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자신의 죽음으로 씻어주는 그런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은 죄인의 죄를 심판하고 벌주는 자리에 서 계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께서 죄인보다 더 낮은 존재가 되셔서 다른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그 결과로 죄인들의 죄가 씻어졌다. 여러분, 이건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우리는 지금 종이라는 개념을 잘 모릅니다만은, 그러나 짐작은 하지 않습니까? 종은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 주인이 필요로 하는 일이 있으면 자기의 어떤 뭐 형편 처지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주인이 뭐 밤중이라도 물을 떠오라고 하면 물을 떠와야 되고, 아무리 내가 몸이 아픈 중에도 또 주인이 무슨 일을 시키면 그 주인의 필요를 채워주는 자기 삶이 없는 게 이게 종인데, 여러분, 선생이요 혹은 또 주님이신 선생님, 주님이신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는 일을 하셨다. 우리는 지금 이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생각합니다만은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심판하는 자리에 서 계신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씻어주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이 일은 여러분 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여러분 주인이 종의 발을 씻겨주겠습니까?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겠습니까? 사랑이 없으면 심판의 자리에 서 계신 하나님께서 심판받을 죄인들의 그 죄를 씻어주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시겠습니까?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섬김을 받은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섬기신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라는 명령을 하신 겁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너희가 이렇게 살기를 원해서 내가 지금 본을 보이고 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 옳다. 여러분, 있을 수 없는 놀라운 섬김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은 이제 내가 받은 주님의 섬김과 똑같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로 죄 씻음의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살아갈 옳은 길이다. 옳은 삶이다. 이것이 옳으니라, 옳으니라, 마땅하다, 그런 말이죠. 주님 우리를 어떻게 섬기셨습니까? 주인이시지만 종의 자리에 서서 섬기셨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이게 주인이시지만 마치 자기는 종인 것처럼 그렇게 종의 자리에서 섬기셨다. 이게 주님이 우리를 섬기신 거예요. 여러분, 발을 씻으시는 주님의 복장과 행동이 어제 본문에 나와 있었는데, 이것은 이 당시 주인의 발을 씻기는, 외출했다 돌아오는 그 주인의 발을 씻는 종의 복장과 모습 그대로입니다. 수건을 두르고 대야에 물을 떠와서 무릎을 꿇고 그리고는 발을 씻어주는 것. 자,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거 생각하지 말고 항상 종의 자리에 서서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 내가 뭐 나이가 어떻고 내가 사회적인 지위가 어떻고 내가 신분이 어떻든지 간에 이거 전혀 상관하지 않고, 왜냐하면 주인이신 주님께서 지금 종의 복장을 하고 종의 행동을 하면서 종의 자리에 서서 섬기셨기 때문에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신분적인 배경을 다 내려놓고 종의 자리에 서서 섬기는 이게 옳다, 옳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 주님의 섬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한 주님은 보냄을 받은 자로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보냄을 받은 자는 예수님이신데, 보냄을 받으신 예수님이 보내신 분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죄인들의 죄를 씻는 죽음을 기꺼이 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로서 이제는 우리를 보내신 주님의 뜻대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리에 서서 섬겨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인이신 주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냄을 받은 자리에서 주님처럼 섬겨야 할 그런 책임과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가정으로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우리는 종처럼 우리 가족들을 섬길 수 있어야 하고, 교회로 우리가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되고, 직장과 우리 사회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 직장과 우리 사회에서 또한 섬기는 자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계산이 아닙니다. 내가 이만큼 받았으니까 이만큼 뭐, 어, 어, 섬긴다, 이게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섬기신 그것을 우리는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은혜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빚을 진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빚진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빚을 졌다. 주님께 우리 엄청난 은혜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누구에게 갚으라고 하는가 하면, 내가 보냄을 받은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을 섬기는 것으로 그 빚을, 은혜를 갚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내게 아니한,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여러분, 그게 무슨 말씀이죠? 우리가 주님께 받았는데 이것을 갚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로, 사람들에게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발을 씻기셨는데 우리가 주님의 발을 씻어드리는 것이 도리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는 서로서로의 발을 씻기라. 우리가 구원받은 이 큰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그것은 내가 보냄을 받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으로 주님의 그 큰 은혜를 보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 지난 역사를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제대로 삶을 살았을 때가 언젠가 하면 항상 섬김의 삶을 살았을 때입니다. 한국 교회에 처음 복음, 우리 한국에 처음에 복음이 들어올 때 여러분 철저히 섬기는 삶을 살았죠. 가난한 사람들, 못 배운 사람들, 소외받는 사람들, 학대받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런 사람들을 돌보고 그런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부터 우리 한국, 한국의 이 선교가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항상 이 섬기는 자리에, 섬긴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준다는 건데요. 세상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낮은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 그렇게 한다. 그게 세상의 원리입니다만은, 우리 주님의 원리는 주님께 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누구에게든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냄을 받은 자리에서 우리를 보내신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섬기는 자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를 보내신 주님의 뜻이고 이렇게 행할 때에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섬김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주인의 자리보다 종의 자리에서 우리를 보내신 주님의 뜻에 따라 섬기고 봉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주님의 십자가 섬김을 받은 우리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세상의 원리에 너무 익숙해져서 교회 안에서도 내가 아, 선배니까 나를 섬겨라. 내가 나이가 많고 내가 사회적으로 우월한 사람이니까 나보다 못한 사람이 나를 섬겨라. 그리고 그렇게 세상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세상의 원리지 주님의 원리가 아닙니다. 주님의 원리는 주께서 우리를 섬기셨고 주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그 마음, 주님께 보답하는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이것이 주님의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섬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라, 섬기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내가 받은 주님의 섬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선 자리에서 주님처럼 섬기고 봉사하는 삶을 사십시오. 우리가 서야 할 자리는 섬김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께 큰 기쁨이 되고 또한 우리에게 큰 복이 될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오늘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리, 그 자리가 어느 자리다든지 어떤 자리에서든지 주님처럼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섬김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